다양한 신소재, 그러니까 어떤 신소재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자. 원자의 결합 구조나 배열을 변화시킨 신소재가 있는데 그래핀과 탄소 나노튜브가 있다. 이게 뭐냐 하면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흑연이 있다. 흑연은 이렇게 확대하면 층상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여기 보면 벌집 모양 이렇게 육각형 이렇게 한 판, 그 다음에 아래 한 판, 한 판 이렇게 탄소가 육각평면 구조로 이렇게 층상 구조를 이룬 게 흑연이야. 이 흑연을 갖다가 한 겹만 이렇게 싹 벗겨내면 이렇게 그래핀이 된다. 자, 이렇게 구조나 배열을 변형시켰지. 배열만 바꿨을 뿐이야. 흑연에서 그래핀으로 한 겹만 딱 뜯어냈을 뿐인데 이 그래핀이 성질이 흑연과 완전히 달라진다. 다이아몬드와 같이 투명하고, 자, 흑연처럼 전기는 통하고 플라스틱처럼 유연한 성질을 가져. 다양히 활용이 많아지겠지. 그래서 휘어지는 디스플레이, 투명한 전극 소재 같은 것들로 이용된다. 그래핀이 이렇게 활용된다는 거 기억하고 있고, 자, 그리고 이 그래핀 한 판을 갖다 이렇게 쏙 말았어. 말면 이렇게 튜브 형태가 되겠지. 자, 이 튜브 형태가 되는 것을 탄소 나노 튜브라고 한다. 자, 그래핀이 나선형으로 말려있는 구조. 자, 말 그대로이지. 자, 이거는 구리보다 열과 전기를 훨씬 더 잘 전달해. 야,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활용되겠다, 그지? 자, 그리고 첨단 현미경 탐침, 이거 원자 단위 뭐 이런 아주 작은 걸 갖다 여기 구멍에 끼우는데 활용된다고 해. 나노 핀셋이지, 그지? 그리고 다양한 복합 재료로 활용되어서 강도나 여러 가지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이용된다고 한다. 자, 탄소 나노튜브도 간단하게 용도와 활용 용도 정도는 기억하고 있자. 그 밖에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 개발에 요즘 주목받고 있어. 도마뱀 붙이 발바닥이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렇게 생겼어. 도마뱀이 벽에 딱 달라붙는 성질이 있지. 이걸 이용해서 신소재를 개발했는데 바로 이제 개코 테이프, 의료용 패치, 붙였다 뗐다 가능한 거. 자, 이런 새로운 신소재를 개발하기도 하고, 홍합 수염에서 분비되는 실타래 형태의 단백질이 있는데, 홍합이 바닷물이 막 이렇게 쳐도 파도가 막 쳐도 잘 떨어지지 않지, 바위에서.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과학자들이 연구했단 말이야. 그래서 자, 이 떨어지지 않는 성질을 이용해서 물속에서 사용하는 밴드, 수술용 봉합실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되었다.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봐. 자, 그리고 바이오 신물질이 있는데 바이오 플라스틱이지. 이거는 곡물을 이용해서 또는 잘 썩을 수 있는 플라스틱을 만드는 거야.
장점은 뭐냐면 분해되지 않는 플라스틱이 환경오염에 큰 영향을 줬잖아. 그런데 이게 자연의 분해가 잘 되니까 아무래도 유해 물질이 줄어들게 되겠지. 근데 단점은 뭐냐 하면 기존보다 생산 비용이 엄청 든다는 단점이 있어. 하지만 자연 문제가 더 대두되다 보면 아마 플라스틱 사용이 줄고 이렇게 바이오 신물질, 바이오 플라스틱이 더 사용되지 않을까 선생님은 생각해봐. 자, 그러면 관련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자, 신소재에 대한 학생 ABC의 대화 내용이야. 학생 A 보자. 탄소 나노튜브는 강도를 높인 복합 재료에 사용된다. 그치? 강도 높이는데 사용된다고 해. 자, 두 번째, 그래핀의 구성 원소는 규소가 아니라 뭐였지? 탄소였다. 탄소가 결합해서 생긴 물질이야. 자, C 학생, 초전도체의 자기 공명 영상 MRI 장치에 이용된다. 맞지, 그치? 정답 1, 3번 되겠다. 자, 다음은 신소재 가, 나에 대한 자료다. 신소재 관련 문제인데, 가는 딱 보니까 자기장을 만들 수 있다. 강력한 자기장. 자, 그러면 가는 초전도 현상이지. 자, 그리고 나는 그래핀이 되겠다. 딱 보면 이제 알지? 자, 기역은 초전도체가 되겠다. 그지? 자, 기역은 초전도체이다. 맞다. 가는 자기 공명 영상 장치에 활용 가능하지. 강력한 자기장이 형성되기 때문이야. 자, 나는 휘어지는 면적이 늘어나도 전기적 성질이 없어지지 않는다. 예, 맞지? 그리고 신소재와 관련되어서 모의고사 때 출제된 문제를 한번 살펴보자. 그림 가는 A 원자가 한 층으로 배열된 그래핀 구조. 자, A 원자 누가 돼, 그러면? 자, 탄소 원자였지. 자, 나는 홍합이 바닷물 속에서 접착 물질이 분비하여 바위에 붙어있는 모습을 나타낸 거야. 그림 뭐 어쨌든 잘 안 보이지만 확인은 됐지. 자, A는 규소가 아니라 탄소였지. 틀렸다. 그래핀은 휘어지는 디스플레이 전극 소재로 활용 가능하지, 그지? 홍합 분비물을 모방하여 수중 접착제를 개발할 수가 있죠. 자, 정답 니은 디귿 4번 되겠네. 자, 문제 간단하죠. 이렇게 내용은 어려워도 문제는 쉬우니까 여러분들 간단간단하게 기억하고 있어요.